오케이. 좋은 거거든요? 맡겨놓을게요. 일단은 오늘 원래 지금 열 시죠? 조수행 어서오세요. 안 키려고 했는데 찍을 게 있어서 켰어요. 근데 찍은 김에, 아니, 켠 김에 실현을 해야겠죠? 원래 안 키려고 했는데, 아, 열 시에 자야 되는데 요즘에 줄 선수 폭주인데, 어? 너무 폭주예요. 어? 오, 찍어, 찍을 수 있다. 장벽성부터 해야겠는데? 일단 실현 한 다섯 번. 맹호? 야씨, 들어오니까 할 거 다 생기네. 맹호 가자. 베테랑 칼국수 먹고 햄버거 세트 두 개 먹었어요. 우리 엘도사도 어서오세요. 맹호, 맹호, 맹호. 가자. 엘리, 엘리아도 밥 먹었습니까? 말본을 모르는, 저 처음 들어봤어요. 줄 선수도 어지간한 브랜드 다 알거든요? 어지간한 브랜드 다 아는데 육회비빔밥 먹었어요. 말본은 처음 들어요. 그리고 골프 브랜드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제가 잘 알거든요. 브랜드 약간 이런 건. 근데 처음 들어요, 말본. 처음 들었어요. 보통 뭐 르꼬 골프 약간 이런 거, 뭐 레노마 골프 이런 거만 알지, 뭐 콜핑 아니면, 아, 콜핑은 아닌가? 콜핑은 저 등산복인가? 아니 뭐 풋조이 약간 이런 거 뭐 있어. 약간 그런 거가 대부분이지 말본은 처음 들었어요. 고급 브랜드인가? 옛날 거, 그러니까 옛날 거는 좀 다 알거든요, 제가 어느 정도.
말본이 뭐 새로 나온 거예요? 미약한 호랑이불 저격입니다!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. 아저씨들 다 알아요? 글쎄. 주루 선수 아저씨 아닙니까? 글쎄, 말본은 처음 듣네. 어지간한 거 다 알거든요. 골프 브랜드? 말하면 다 알아요. 골프 브랜드 얘기해보세요. 근데 말본은 처음 들었어. 비로그인 유저 한번 어서 오시고요. 아, 근데 괜히 조수행 큰맘 먹고 산 건데 모른다고 하면은 어? 김 빠지는 건가? <laughs> 아, 근데 모르는 걸 어떻게 해. 나이키 신고 조던티 몇 개 있어요? 나이키를 좋아해요, 조수행. 그러니까 나이키도 골프 있잖아. 나이키 골프도 있고. 모자 팔만 구천 원이요? 팔만 구천 원 비싼 거 아닌가? 아, 그냥 시련하지 말고 자야겠다. 뭐 얼마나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시련까지 합니까? 그냥 컨텐츠 두 개 찍고 방종할게요.
얼마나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. 하나 사서 오래 쓰자는 주의예요. 어, 그런 거 좋죠. 뭔가 고급으로 이왕 쓰는 거 싼마이로 하는 거보다. 음, 저도 비슷한 생각이에요. 근데 옷은 그냥 저거 사긴 해요. 옷은 그냥 탑텐 가서 사긴 해. 그냥 탑텐 거 사서 좀 늘어나면 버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. 버린 적은 거의 없긴 한데, 그러니까 버려도 좀 부담 없는 거. 근데 옷 버린 적이 그렇게 많진 않다. 패딩 지오그래픽이에요. 주술 선수도 지오그래픽 하나 있어요. <laughs> 패턴 피하기 도와주실 고수님. 팔에 삼백만 전. 아, 진짜 저 패턴이 제일 힘들구나. 와이프 롱패딩 휠라 안 입어서 준 거예요. 롱패딩은 남자 여자 거가 없긴 하지. 내일도 콘텐츠 두 개 찍을 거 있다. 롱패딩 입고 여수 가서 넘어져가지고 찢어졌어요. 미약한 호락이물 저격입니다! 들어갈게요. 거마 기억기억? 기억기억. 크크흐아 어서오세요.
거마 갔다가 영상 두 개 찍고 방종할게요. 오늘 실험은 못 둘 것 같아. 잠자는 시간이 너무 늦어져. 도적 십억 템 세팅하려면 고대 마령의 적화혈도가 되냐고요? 글쎄, 그러면 아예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? 고대 마령의 적화혈도가 얼만데? 아무것도 못 살 것 같은데요? <laughs> 칠억 사고 삼억 갔다가 나머지 템 살 수 있어요? 글쎄. 그냥 빵원 템 세팅이 낫지 않을까? 빵원 템 세팅으로 해서 한 삼십억 모으고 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레벨 몇인데요? 칠억 쓰면 삼억밖에 안 남는데? 레벨 몇인데요? 육사공이에요? 빵원 템 세팅으로 그냥 진화형 금성뇌도 끼고 팔백 찍고 템 세팅 하세요. 팔백 찍고. 칠백사십도 칠백사십인데 팔백까지 됩니다. 진화형 금성뇌도로. 조수행 없어지는 턴. 오케이. 조수행 나타났어요. 야, 조수행 희귀 되게 많네. 진짜 옛날부터 한, 한 게 많네. 왜 이렇게 많아, 희귀가? 조수행 왼발. <laughs> 조수행 죽었어요. <laughs> 캑. 조수행 선수 죽었어요. 거마는 빠스! 살아났어요.
어, 사사생을 안 쓴 것 같은데요. 거마족의 영양소고요. 자, 이제 영상 두 개 찍고 방종할게요. 먼저 장비 합성 먼저 할게요. 다섯 개, 잡템 다섯 개. 잡템 다섯 개 있나? 일단 바꿔보자. 잡템 주울 시간이 없어. 자야 돼. 어? 청금관? 게이드. 천목관? 게이드. 일, 이, 삼, 사 됐어요. 자, 갈게요. 단, 단조의, 아, 단조의 심단 열 개 장비 합성. 됐고요. 오늘은 조금 여기까지만 찍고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현을 하면은 너무 늦어요. 줄 선수 열 시에 자는데 지금도 폭주거든요, 사실. 왜 허리예요, 조우쌤? 방종이에요. 왜냐면 오늘은 공부하고 왔어요. 오늘은 공부하고 왔는데 집에 오니까 아홉 시 십 분이라서 안 킬려다가 그 댓글 보고 <laughs> 영상 찍으려고 킨 거거든요. 여러분들도 현생을 중심으로 취미로서 그냥 일상의 피로를 푸는 힐링 도구로 바람의 나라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초수행, 그리고 엘, 엘더리스 특질 개내 능력, 그리고 비로그인 유저 한 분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. 우리 피클 방종 요정이에요. 피클 다음에 또 들어와요. 잘 자고요. 꿀잼 꿀잼 꿀잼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 앙정이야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. 안녕. 잘 자요, 피클도.